남수도 존나 못하는데? 야, 근데 이번 판은 눈에 띌 정도 아니었어.
조금.
어? 아니 못했어?
나? 나 그냥 나 채팅창 보면서 게임했어.
필연적으로 질 수밖에 없는 판이었네 그러면. 자꾸 억까하지 마요. 그러다 저처럼 애따 방에서 영구 밴 당함. 나도 영구ban 와서 여기로 옴. 아니 니네 도대체 무슨 채팅을 쳤길래 영구ban을 당하냐?
영구배는 그냥 개만 먹는 건데라는데 여기 채팅에서. 맞긴 해. 내 방에서 영구배 먹기 쉽지 않은데.
어? 위도우 차이 난다고 했다가 영구ban 당함. <laughs> 야, 그 정도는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너무하네.
<laughs> 아이씨, 아 그 영구ban 당할 정도야 그거?
아니 최근에 내가 좀 화가 많았어. 아니 타이밍을 잘 봤어야지.
그러니까. 도스캔이라.
도스캔 짜장형이다.
일단 일리아리가 쉬프트가 날아가기. 오케이. 그리고 E 스킬이 태양석.
뭐 안 해봤어? 아이, <laughs> 아니.
아니 씨발, 야 너무 감정이 격해진 거 아니냐
<laughs>
아 그런가?
이거?
아 너무 꼴보기 싫어. 보여주잖아. 그래도.
야, 오우, 궁 잘 들어갔는데.
좋았어.
나 그냥 맥크리 안 하고 일리아리 해도 되냐 이거? 맥크리랑 다를 게 없는데?
그래 일리아리 너 하라니까?
그냥 씨발.
일리아리가 더 나아. 궁도 훨씬 영향력 있잖아.
<laughs> 죽었어. <laughs>
나이스.
아 good. 씨발 나 뭘로 죽인 거야 근데.
아, 너네 안 돼.
좋아요.
어? 실력으로.
좋아 좋아.
근데 일리아리가 진짜 무서운 캐릭터인 게 뭔 줄 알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힐도 안 하고 우리 팀한테 그냥 딸깍딸깍 하고 있는데 스탯은 좋아 보여.
하씨. 그 힐을 줄 필요가 없어.
표면상으로.
그냥 태양석으로 주는 거야 애초에.
태양석 나 내 옆에 깔아놨는데?
아씨.
<laughs>
<laughs> 아, 이거 그거는 좀.
내 옆에 깔아. 남수야 나 플랜데 그렇게 하는 거 맞다. 너 닥쳐. 내 말에 동조하지 마.
<laughs> 좆됐다.
<laughs>
1벤.
나 죽는다. 나이스.
크, 야미.
버텼다 그래도. 뒤에 라인 하나.
야 너 신기하다. 어떻게 바로 앞에 있는 라인은 못 죽이고 뒤에 있는 바티가 눕냐?
그니까.
야 좀
나 균열 냈어. 균열 냈어. 균열 냈어.
라인 방벽 갈라져 있나 혹시? 누가 있나?
이거야.
어어 야 망치 뺐다.
망! 이거야. 안 돼, 안 돼.
아
이 33 출신 라인 유저한테는 안 돼.
3300점?
알.
<laughs> 아니 근데 짜장형이 저격하는 거 치고 실력이 조금.
그러니까 더 키워라.
뭐야 끝났어?
야, 너 딜러로 나 저격하면 안 돼. 딜러를 못 이겨.
이 도스캔 상대로 라인이 되는 이 사람 별로 없거든요.
야, 근데 도스캔 옆에는 짜장형 딜러가 있고 너 옆에는 내 에코가 있잖아.
야, 그리고 그 밑에는 든든하게 받쳐주는 박남수의 일리아리.
야, 아니 근데 D도 아니고 왜 밑에라 그래?
일진지기 새끼들 이거.
아니 근데 왜 D도 아니고 힐러 했다고 밑이라고 그러냐?
진짜.
난 힐러잖아.
<laughs>
감히 위는 아니지.
이제 이런 매칭 텀 중에 곰곰이 생각을 해봐. 만약 오늘 영상을 만들면 도대체 제목을 뭘로 짓지?
오늘 제목? 영상 제목?
오늘 이 3인큐 주제와 제목.
오늘?
그럼 잠깐만, 내가 일단 시미켄 유튜브 검색 좀 해보고 올게.
거기를 씨발 왜 검색해?
시미켄 TV 헬창 AV 여배우와 XG 빌딩 한 판 했습니다. 3대 400 치는 AV 여배우랑 그것도 쳤습니다.
존나 세네 씨발.
초면인데 고추를 보여줬습니다.
아씨.
현우 터지는 기묘한 섹시.
아 진짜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오싹오싹 AV 배우가 지하철을 타면 벌어지는, 야 이거 씨발 뭐야 이거 DC 하시는 거 아니야 시미켄 형님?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제목이 왜 이래?
하시겠냐고.
아니 이거 실화예요 님들아. 이거 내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화야. 네.
아, 네, 어쩔 수 없었다.
아유.
우리 크루에 힙합 듣는 사람 없나?
그게 뭐노?
어, 없어.
아니 이번에 그 드레이크는 알지?
드레이크 알지? 그 메이플 그 던전 초입에 나오는.
아니 씨 아니야. 그 세계적인 팝스타 드레이크를 몰라?
아, 그래?
아니 드레이크를 모른다고?
그 카파 드레이크 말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메이플 드레이크가 더 유명하다고. 이거는 씨발 여기 한국에서만 그래요 님들아. 드레이크가 씨.
메이플 드레이크가 더 유명하지. 거기 그 개미굴? 거기 엄청 유명한 사냥터인데 거기가 훨씬 유명하지.
아니 씨발 내가 지금 다른 세상에 사는 건가?
주니어 발록을 보좌하는 드레이크가 훨씬 유명하지.
아니 스포티파이 재생 횟수만 31억이 넘는데 드레이크 노래가.
아니 그 메이플 몬스터 드레이크는 31억 마리 이상이 죽었어.
브레이크.
해가 재밌잖아.
응.
근데 자리야 디바를 할 줄 알면 재밌어. 못하면 재미없지.
아리야 재미없어. 잘해도.
잘해 본 적이 없잖아.
어?
자리야를 잘해 본 적이 없잖아.
아, 또 시작이다 이거. 어?
<laughs>
그리고 다시 본질을 얘기하지만 탱커는 재미가 없어.
아니 내가
이게 이렇게 맨날 주제를 튼다니까 얘가. 어?
더 시끄러운 놈한테 윽박 지르면 1,000원. 나 10,000원이면 고민해볼라 했는데. 아 근데 더 시끄러운 놈이 누구야 둘 중에?
잠깐만.
누가 더 시끄러워?
알았고요.
그 말 해가지고 이제 조용해졌어. 나이스.
예, 나노 콜합니다.
오.
수면 빠지고 지금. 좋아요.
눌렀는데 시켰어.
아 너무 좋아 나노 타이밍.
와,
말하자마자 이렇게 들어오는 거 흔치 않은데. 자, 제가 나노 콜합니다. 전 둠피스트예요.
겐지공 온다.
전 둠피스트입니다. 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한 대.
아, 씨발.
나쁘지 않은데?
바로 살아나. 잠깐만. 설마. 나한테 온 줄.
야, 아니 우리 아나 왜 이렇게 잘해? 미쳤는데 이거는?
아, 나 훌륭한데? 그러니까 포지션 좋은데?
아니 뭐야 인도네시아 프로 아니야?
아니 다이아라고. 아니 왜 이렇게 다이아에서 제일 잘하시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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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아, 이거 불이 살린 거 좀 감점. 별로 좋지 않아. 어차피 내가 말했잖아.
못된 것 같은데요?
누누이 얘기했잖아. 이게 서브 힐러한테 주어서 살리려면은 천천히 터진다고. 어차피 이렇게 돼 결과가. 둠피한테 줘서 앞에를 죽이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아, 아쉬운데.
아, 수면 없다, 수면 없다. 아, 나 자는데? 큰일 났다.
살아봐, 살아봐.
아,
아, 씨발. 안 되나?
아, 이거 진짜 아쉽다.
어, 온몸 비틀게?
보여주나?
온몸 안 될 것 같은데? 피가 없는데?
안 된다 이거는.
이거 되면은?
아, 안 된다. 아, 이게 내가 저 화물 없었으면은 그냥 어떻게든 잡겠는데 화물 떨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아, 깝이다.
Go go. 어우.
왜 5인큐는 안 하나요? 그러니까 이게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그거를 안 하는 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물어봐야 돼.
없어.
안 하는 사람한테 가서 왜 안 해요?
죽었어.
이래야지. 하는 사람들한테 왜 안 해요? 이러면은 해줄 말이 없어.
진짜 5인큐 우리도 하고 싶은데 크루 5인큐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상철이 형 보고 있어? 하늘에서? <laughs> 상철이 형 거기는 괜찮아? 그쪽은 편안한가?
행복하지?
뭘 그냥 죽여버려요. 아니 근데 상철이 형 진짜 뭐 하고 있어? 카톡 읽나?
카톡 정도는 읽지 않을까요?
아, 카톡은 읽는데? 야 잠깐만, 이거 그 단톡에 야짤 올린 사람 누구야 이거? 아, 이거 형이 올린 거구나.
아니, 뭔 야자를 올려 이씨.
아, 이거
와, 단톡이 야짤 아까 올려가지고 나가 놀랬잖아.
그만 좀 그려.
아니 씨발, 이거 그렇게 얘기하면 오해하잖아 사람들이.
아, 그니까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올린 새끼 밴 좀 먹여도 되냐 해서 캡처한 건데 무슨 내가 야자를 올려.
많이 생략하긴 했는데 아무튼 야짤
여기서
아니 너무 생략했잖아.
올리긴 했어.
아니 그 AI 야짤 올리는 거 그 사진 캡처하면서 이거 이 정도는 잘라도 되냐 해가지고 어?
그래.
그거 올린 건데 이씨.
형, 알았어.
그래서 그냥 확 탑툭 닉네임 까버려. 펄스 뺐어.
어디야 어디야 펄스 어디야. 에이씨.
펄스 뺐어, 펄스 뺐어. <laughs>
아, 까비.
진짜 펄스 소리만 들으면 씨.
그러니까 그렇게 그거 하려고. <laughs>
그거 존나 좋아해 그냥.
이 세상에서 펄스를 가장 빠르게 찾는 남자. 펄스인가?
간다.
뭐야 씨.
쉐드, 쉐드.
어이씨.
아우 씨, 눈에 뵈는 게 없네.
좋았어요.
아까 초월 쓰고 허겁지겁 탱한테 붙었는데 야무지게 왔네. 남수한테 좀 미안하긴 해. 남수 버리고 왔어.
아, 괜찮아.
뭐 벌써? 나 버림 당했어?
<laughs>
그 유기 당해도 모르잖아.
벌써?
좀 유기해도 돼.
나 그런 상황이 언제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너가 나 약간 초월 믿고 애쉬한테 시비 걸더라고. 하고 하는 중이었어.
그냥 모르고 한 거 같은데? 그냥 모르고 한 거 같은데.
그냥 벌써? 나 그냥 시비 걸었는데?
그니까 <laughs> 초월을 보고 시비를 건 게 아니고 그냥 상대가 보여서 시비를 건 거야.
뭐지?
<laughs> 그런 거였어?
수 없는데? 오케이, 8대4.
종류를 맞게 됐. 와, 스탯 존나 비슷해 서로.
1등.
그니까.
그럼 서로 딜러는 동급?
뭐?
어우, 그럼 어떻게 되죠?
어?
서로 딜러 동급으로 할까요?
짜장형이다. 형, 만라인고?
야, 그럼 그냥
라인전 해볼까? 라인전 해보자 그냥.
그래, 한번 해봐. 재밌어.
나는 심리전의 재능충이기 때문에.
형 조심해. 이 라인전 결과로 상현이가 한 6개월 우려먹을 수도 있어.
<laughs> 프로즈?
그래, 나도 좀 행복할 때가 있어야지.
라인은 별로더라. 이럴 수도 있어 어제.
어? 그래, 형 어렵다니까? 이러면서 이제.
<laughs> 맞아.
그래, 한번 그런 게 있어야지.
그래, 나도 좀 있어야지.
이 판은 나 개빡게 해야겠다. 형이 이길 수 있도록.
아, 감사합니다. 쉬운데? 그냥 방벽 올리고 있으니까 끝나는데요?
그래, 그래.
그러니까 라인 쉬운 것 같긴 해.
그냥 방벽 올리면 끝 아니야? 뭐 이거 어렵다고 찡찡댄 거야?
좀 더 해, 좀 더 해. 좀 더 해.
좀 더 하라고? 알았어.
남수야, 너 절대 죽으면 안 돼, 이 판. 내가 도와줄게.
아, 그래? 악사하러 가볼까?
먹고 살기 힘든데 가뜩이나.
안 돼!
뭐야?
아! 야! 너 왜 거기 있어!
저 씨발 새끼가?
도망가 도망가. 혹시?
우리 떼기는 거 아니었어? 아니었어요 우리?
아, 땡기는 수준이 아니고 적 뒤에 있잖아. 니가 적팀 뒤에 있는데 그게 무슨 땡기는 거야.
이 새끼가?
땡기는 거는 일루저 길목이었고요.
네, 내가 너를 못 살린 거야.
아우. <laughs>
이런 씨발.
너 이제 닉네임 후다다다로 바뀌어라.
<laughs> 박혔노.
좀 뒤에서 잡히긴 한 거 같아.
<laughs> 남수야! 안 돼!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씨발! 안 돼! 죽지 마!
씨발 석양.
아, 씨발 뭐야? 아니 방금 뭐야? 왜 자체 발광했는데 방금?
아, 얘 나한테 와, 이 새끼, 라인 새끼가. 아, 지랄.
아니 지금 라인한테 물리는 트레가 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우리 이 조합으로 이길 수 있을까?
아, 왜 따고 해, 그러면 형.
오리사 나오면 이게 게임 존나 쉬워지긴 하지.
아 근데 이러면 이제 아이치가 라인을 좀 더 잘하는 거긴 하네. 짜장면 상대로 연전 연승 거뒀던. 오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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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때려.
뒤에 누웠어. 다 누웠어. 나 그대로 바꿔와. 이거 니네 밀고 있어봐. 망치 썼으니 됐어.
아 이렇게 포기하나요? 그의 라인의 꿈은.
<laughs> 아이 씨발 어쩌라고.
아, 오리사.
너 이기고 싶은 거야, 지고 싶은 거야? 야, 아니 그거 반응을 못해?
아, 이 새끼.
아니 그거 반응을 못해 아이치?
아니, <laughs> 이걸 누가 나한테 와. 이건 말이 안 돼, 내 입장에서. 레전드네, 얘도.
너 그거 한번 눌러봐라. 그 반속 테스트 그거 한번 해봐라. <laughs> 몇 나온지 궁금하다.
400 나오는 거 아니야? 항상 울고 지져라 거기서.
아, 이씨, 개못했다, 이거. 망치 탁탁 하는 그 사이에 걸렸구나.
오!
비트 나이스. 비트 끊어.
나이스.
야, 오리사 사기긴 하다.
하는 그 사이에 걸렸어.
아, 좋긴 하다 이거. 어?
그래, 오리사 좋아. 지금 막 개똥 싸는데 이기잖아.
나 죽으면 안 돼 아직도?
<laughs> 그 말하는 거 좀 맞긴 해, 남수야.
아니 난간에 서서 석양을 들고 그 소리를 하는 이유가 뭐야?
<laughs> 씨발.
아 죽어! 아.
어, 씨발. <laughs> 야, 마! 불사 써졌는데 왜 굴러와? <laughs>
<laughs> 불사가 넓네. 일루전 불사 좀 넓은데?
아이, 미친.
구를 거 예상하고 살짝 안쪽에다 깐 거지 이제.
그 정도의 뇌지컬이었어?
끝까지 방심할 수 없어.
심리학자인데?
아이, 올려치기 좆대네, 진짜. 씨발, 존나 뒤지는 줄 알았는데.
이제 망치 있다 상현아.
여기 이 새끼 나한테 쏴, 자꾸 망치를.
그래.
피할 수가 없다니까, 내 입장에서 이제.
아,
까비.
그러니까 프로즈를 이긴 짜장형을 이긴 아이치가 되는 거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치 그치.
야, 아니 근데 너네 뭘 모른다. 난 섭딜로 아까 에코로 다 털어먹었는데 지금 얘는 그 망치만 4번 누웠어.
야. 야.
트레 들고.
아니, 프로즈를 이긴 짜장형을 이긴 아이치. 어?
라인은 그래도 내가 좀 33 라인.
아, 아니 3사 때 라인 했냐 너?
아, 나
그래 솔큐 라인 했어 그때.
솔크로 3300점은 인정해줘야지.
진짜.
<laughs> 씨발 동생 이겨먹으려고 그냥
끝까지.
<laughs>
힘이 돼가지고.
동생의 이 오버워치의 인생을 부정해버려 그냥. 진짜로. 아, 안되겠다. 나 이거 해야겠다.
아이 씨발 그냥 동생 어떻게든 동생 이겨먹으려고.
아니 나 한마디만 해도 돼?
알아서 하세요.
솔직히 위도 하나 망치에 4번 누운 트레이서 하나 뭔 차이야?
뭔데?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아, 아니 잘했어.
<laughs> 아니 삐또 제대로 나갔잖아 지금.
잘했어.
씨발 모히칸 뭐야? 모히칸 세웠네. 아 씨발 몰라 그냥.
아, 이거 안 좋아? 이거 요즘 안 좋아?
<laughs> 나도 그냥 삐또 상했어.
아니 이거 안 좋다고 이거?
나도 이유는 없는데 그냥 삐또 상했어 나도. 어?
알아서 하자. 야, 이렇게 해서 뭐 이기면 되지 뭐.
아, 몰라 이렇게 가.
알았어.
안녕하세요, 미스님.
아, 잡았어.
오!
오! 야! 남수보다 잘하는데?
보여주잖아 보여주잖아.
와 씨발.
<laughs> 하나 더 해줘요? 안 돼요.
어 씨발 그 대사까지?
야, 턱루패네.
아니.
뭔 소리야. 어? 하나 더 해줘요?
오! 오!
아 뭐야?
야!
오 뭐야?
야, 진짜 잘하는데?
왜 이래?
어, 이 새끼.
뭐야 너? 절반까지 왔잖아요. 한번 줘봐? 뭐야? 어 뭐야? 왜 죽어 쟤?
어, 뭐야.
야, 어려워, 이거?
이거 어려워 겐지가?
아니 위도 어려워?
아 씨발 뭐야 이거 단사.
펄스 뺐어.
아 이거 나면 뭐야?
어, 뭐야, 여기 왜 그게 없어.
2층 장악용.
어.
힐 줄 수 있는 사람?
아니, 레킹볼을 heal pack 먹어야지, 형.
아, 1편 먹을라 했는데 누가 뺏어 먹었어, 저기 이미.
처음부터 그렇게
뭐냐?
하나 더 해줘요?
억울한 말투가 나오면 안 돼. 오오오오오.
캐리했죠?
아 밀지 마! 아 씨발 왜 밀어! 아유 아 잠깐만 잠깐만 죽을 뻔했네
야, 너가 잡아.
아.
진짜.
<laughs> 그러고 이제 거기서 아이치가 하는 말. 우리 합 안 맞는다.
아, 안 맞아.
<laughs>
야, 사실 내가 그 정확하게 겪어봤어. 내가 펄스 딱 부착하는데
이거 서로 뭐 거울 치료 중이냐 이거?
대체 위본 누구의 거울이야?
난
<laughs> 이번 그냥 좆대로 하고 싶은 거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맞긴 해.
아우 씨.
그게 위버지.
당연한.
아 프로즈 유튜브 클래식 뭐야 이거?
아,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봐.
어?
아니, 둠피 벽 뒤에 깐다는 걸 길을 막아버렸네.
야
그니까 나 지나갈 수가
<laughs>
일루전
없더라. 슬슬 졸리네 갑자기.
서로서로 돌리는데 힘 다 썼어 지금.
지금 한 4시간 게임했는데 4시간 동안 돌리느라 지금 체력을 다 썼어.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당연아 위도 한번 해볼래? 위도 재미 봤잖아.
마?
에이씨.
투저격 가볼까 투저격?
아, 씨발 진짜야?
자 탱커한테 한번 충격 공포를 안겨주자.
그건 누구야 그거는.
투저격으로.
<laughs> 지금 4명 뒤에다 싹 다 뒤에 있는 거 봐, 우리 팀 4명.
자. 아, 괜찮아. 내가 어그로 그냥 다 끌어볼게. 나 핑퐁만 한다. 내 킬은 못 내 대신에.
아 한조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쪼개 어렵냐?
나이스 키리코님.
아이고 키리코니.
믿을 건 솔큐뿐이다. 맞아 이거?
뭐야?
아유, 안 좋았네.
아, 씨발 한조 못하겠다.
아우 씨. 나 아직 해도 되지? 4킬 3, 4킬 1대.
아, 해도 되지.
저희 그냥 적당히 그 둔피가 거점 터치하게 하죠. 우리 뭐 아님?
어, 둠피 하겠지
Gracias.
우리
그냥.
맞긴 해.
팀 이길 마음 없는 거지?
둔피 하겠지. 아 근데 이거는 우리 탓 아니야.
난 잘했어.
어, 근데 상현이 킬 1등인데?
그래, 난 잘함.
나도 근데 4kill 1대 무난한데?
아, 탱커가 못했네.
이거 솔직히 이거 탱커가 바꿨어야 되네.
<laughs> 이 새끼 지가 탱 안 한다고.
둠피 바꿨어야 되네.
근데 씨발 그거 <clears throat>
야, 근데 여기 오니까 확실히 이거 하기가 좋다. 딜러가 뻔뻔해지기 좋다.
힘든 거 이거 트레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물.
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물 없어서 지는 거네.
몰라 나는. 어쩌라고요.
<laughs> 봐봐, 이 씨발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어? 어? 거점 먹어주세요. 부탁이에요. 어 씨발.
뭐야?
오, 뭐야 쟤.
근데 위도우가 날뛰는 거 레킹볼이 좀 아쉽긴 했다.
그치, 레킹볼이 견제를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해보니까.
야, 나 저때 거점 먹고 있었어 이 미친놈들아. 야, 사실 나 말로 안 할게. 말로 안 하고 그냥 증명할게 내가 직접. 너가 한번 직접 봐봐 한 어느 정도인가.
오케이. 내가 볼트로 한번 이 사탕이 어떤 맛인지 한번 봐야겠어.
그니까 아 내가 굳이 얘기 안 할게 그냥.
쓰레기 맛인지.
너가 직접 보고 판단해. 너 상현이랑 듀오 해봤잖아.
아, 해봤지. 상현이랑 볼트 듀오도 해봤어.
아, 이 형 제대로 긁혔어 내가 볼 때 지금.
그래 그니까 진짜 개까저라.
씨발 객관적으로 긁혔어 지금. 이거 좆됐어 지금.
오늘 상처가 많아.
아 맛 한번 봐봐 진짜.
아, 오케이.
진짜야?
그치. 뭐든 잘하면 좋지.
야 밀었어.
잠깐만.
어때? 아 진짜 벌써 어때?
아,
어때 이런 거?
아이치보다 잘하는데?
그냥 다시 밀어 넣으면 돼. 어떡할 거야?
아, 야, 뭐야. 근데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고 있네. 이 볼을.
아 그냥 기본 센스가 있잖아요.
거의 뭐 그냥 콜라 맛 캔디네.
안 찍어. 자 찍으면 터질 미래를 봤어 나는. 볼 안 했지만. 어떻게 해?
오, 아니.
화물 홀딩. 아 진짜 어때?
아니, 씨발, 형, 나는 똑같은 생각이 나도 여기 그런 생각했는데.
좋아 좋아.
그래 이거 저걸 찍지 말고 홀딩을 해야 돼. 어때?
맞는 말이야, 이거.
아 그럼 여기서 이쯤에서 찍어 한번. 빼.
소좀 필.
다시 밀쳐.
그렇지. 좋은데? 좋아.
그래 트레 있으니까 되잖아.
그렇지.
아, 근데 볼 느낌이 좀 좆되는데?
진행해. 그러니까 진행해.
아
계속해.
야, 상은아, 풀렸다.
시킨다 저거.
이제 풀렸다.
계속해 계속해.
<laughs> 야, 아 진짜 잘했잖아. 야 우리 5kill이잖아. 왜 그래?
근데 진짜 잘하긴 해.
좋아 좋아.
그래.
아니 진짜 잘하고 있긴 해.
어.
어?
아니 그럴 수 있어. 형, 난 이해해 형.
그래.
그래 이거 내가 실수한 건데 이거 이해?
이해해. 그럴 수.
아 그래? 트레 볼게.
야, 메르시.
아 메르시. 그렇지. 그 다음 아나.
좋아. 에임 따라가는 거 뭐야.
아 그래 에임형이잖아. 소전?
도전.
오케이.
어! 씨발, 트레 하기 싫어요.
<laughs> 그래라.
이 편안한 손 감각, 이 묵직하고도 편안한 리볼버, 이것이. 들어가세요.
왜 또 슬며시 바꿔?
어?
캐리가 없어서.
<laughs>
<laughs> 아, 뭐.
배울까?
이 새끼 계속 신경 쓰고 있었어, 씨발. 좋네.
나도 신경 쓰긴 했어. 아니, 잘했어. 근데 좋긴 했어 그래도.
서로 그냥 씨발 이니시각 존나 보고 있어 지금.
아니 근데 이 조합이면 바꿔야지 뭐 어떡해. 저 조합이면 바꿔야지.
야, 가게피다, 가게피다.
제대로 걸렸어. 이거 진짜 제대로야.
제대로 걸렸어. 상황 제대로 걸렸어 지금.
야, 승희 뒤에 승희 뒤에 승희 재웠어 이거.
좋았어. 형봐.
아, 씨발 왜 이렇게 잘 녹아야 돼?
안녕? 야, 근데 윈스턴 진짜 볼은 할 필요가 없구나 진짜. 윈스턴 때문에.
힘듦을 알아줬어 지금. 공감을 해줬네.
공감해줬다 드디어.
볼은 하면 안 돼.
계속 해야겠다.
재웠다.
아우 뭐야 얘 여기 있어.
화물 아무나 안 밀어. 아, 걔 노답으로 들어온네 분피.
지랄. 아우.
씨발 죽겠는데 이러면? 나 이러면 죽어.
뭐해? 아, 그냥 먹어.
아우 못 나온다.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헤드인데? 그래도?
이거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뒤에.
둔피해야지 뭐 형.
간단해. 일단 우리 아니지.
형도 둔피해야 돼.
우리 젠야타 브리기테를 했어야지.
그러니까 이거 내 문제가 아니야. 나 앞에 유지하고 있는데 뒤에서 둔피 하나 때문에.
이게 이제 징징이 시작이야. 내 문제가 아니거든?
아니야. 이번엔 진짜 내 문제가 아니야.
진짜로 근데. 맞아. 진짜 형 문제가 아니거든? 그래서 징징 되는 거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엄마 왜?
거점, 거점.
아유 까비.
아.
아, 아우, 존나 힘드네.
까비.